네, 오늘 함께 보실 공과 내용은 고린도전서 4장 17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이 고린도전서 4장 17절 말씀은 바울이 이 문제가 있는 또 어려움이 생긴 이 고린도 교회의 이 영적인 아들이죠. 디모데를 이제 보낸다는 그런 내용이 있는데, 이 디모데를 고린도 교회에 보낼 때에 뭐라고 표현하냐면 영적인 아들이면서 또 신실한 이런 단어를 씁니다. 그래서 오늘 함께 나눌 내용은 뭐냐면은 바로 신실한 아들 디모데라는 내용입니다. 여러분, 이제 그 영국에서 이제 7년 동안 7시즌 동안 활약했던 유명한 우리나라 축구 선수가 있죠. 네, 바로 박지성 선수입니다. 이 박지성 선수가 7시즌 7년 동안 뛰면서 그 모두 205경기에 뛰었습니다. 205경기에 뛰었고 또 그 중에서 그 넣은 골이 27골입니다. 이제 이 박지성 선수의 포지션이 이제 미드필더인데, 보통 이제 미드필더들이 이 공격수와 함께 스트라이커와 함께 가장 이제 골을 많이 넣는 포지션인데, 이 미드필더라는 포지션과는 좀 이렇게 포지션이지만은 골 숫자는 사실 많은 숫자가 아닙니다. 그런데도 7년 동안 꾸준히 7년 동안 꾸준히 이 아주 유명한 감독이죠. 그 알렉스 퍼거슨 그 감독으로부터 선수 기용을 받았습니다. 스타팅 멤버로도 많이 뛰고 또 중요한 또 게임 때 많이 뛰었습니다. 이렇게 그 포지션에 비해서 또 경기에 비해서 골은 그렇게 많지 않지만은 이 박지성 선수가 이 영국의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클럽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선수로 뛸 수 있었던 주전 멤버로 뛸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사람들이 한결같이 그의 신실함이라고 말합니다. 신실함. 실제로 이 박지성 선수는요, 팀의 그 기여도에 있어가지고, 이 헌신. 감독이 무엇인가를 요구하면은, 비록 포지션이 미드필더, 이 공격진이 있고 미드필더가 있고 수비가 있는데, 이 미드필더진이 있으면은 감독이 미드필더지만은 수비를 하라고 하면 또 수비를 합니다. 감독이 요구하고 팀을 위해서 언제나 부지런히 뛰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팀에서, 그 클럽에서 선수들에게, 그 감독에게 굉장히 헌신적인 인물로 신실하다는 그런 어떤 칭송을 많이 받았습니다. 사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우리 사람들을 평가하고 그럴 때 보면은 사람의 신실한 사람에 대해서 아주 좋은 평가를 내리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에서 말씀하는 그 신실함은 무엇인지 우리 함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을 보게 되면은 성경에서 이 구약에서 특별히 보게 되면은 그 하나님은 신실하다고 되어 있죠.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하나님은 신실하시다. 그런데 이 하나님이 신실하다고 할 때에 이 하나님의 같은 신실함은 무슨 뜻일까요? 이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의 신실함에 대해서 어떤 단어를 쓰냐면 아만이라는 단어가 쓰여져 있습니다. 아만. 이 아만이라는 단어의 뜻이 어떤 것이냐면은 이것은 오래 계속하다, 그리고 꾸준하다, 확실하다 그런 뜻이 있습니다. 오래 계속하다, 꾸준하다, 확실하다. 이 아만이라는 단어 자체가 하나님의 성품을 말하는 거죠. 하나님은 오래 계속하신다. 이거 뭐로 생각합니까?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 언약을 영원히 지키신 하나님. 그죠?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 언제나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에게 성실하신 하나님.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신 바를 온전히 확실하게 이루시는 하나님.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 신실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어떤 성품을 보여주는데 오래 지속하다, 꾸준하다, 확실하다. 그래서 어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스라엘의 어떤 역사를 통해서 보여주는 것은 하나님은 얼마나 신실하신 분인가. 하나님은 신실하다고 고백할 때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신실함을 맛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래 계속하시다. 그 하나님의 약속을, 언약을 끝까지 지켜나가시는 하나님. 또 꾸준하시다. 그렇죠? 성실하신 하나님. 매일같이 우리 가운데 성실하게 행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확실하다. 하나님은 한 번 정하신 것을 폐기하지 아니하시고 온전히 이루시는 하나님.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보니까 이 사도 바울이 이 디모데를 향하여서 뭐라고 그럽니까? 신실한 아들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신실한 아들. 자, 지금 바울이 디모데를 갖다가 이 고린도 교회에 보내려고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고린도 교회에 여러 가지 정말 어려운 문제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이 고린도 교회에 어떤 그 잘못된 가르침이라든지 잘못된 가르침. 이런 것들이 있고 또 그 잘못된 가르침이라 하여서 그 성도들 사이에서 여러 가지 또 관계에 어려움이 생겼습니다. 나뉘어졌죠. 그런데 이 디모데를 이 고린도 교회에 사도 바울이 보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디모데가 경륜에 있어서 연소합니다. 나이가 많지 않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에 아주 의미 있는 이 교회에 디모데, 연소한 디모데를 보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그가 신실한 사람이기 때문에. 신실한 사람이기 때문에. 믿고 맡길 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디모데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서 완전히 디모데가 하나님처럼 뭐 그런 하나님처럼 이렇게 완전히 완벽한 사람은 아니겠지만은 그는 그래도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서 책임감 있는 사람이죠. 책임감 있는 사람. 그럼 책임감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면요. 책임감을 보게 되면은 이 국어사전에서 뭐라고 표현되어 있냐면은 맡아서 해야 할 임무나 의무를 중히 생각하는 사람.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디모데에게 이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고린도 교회에 가서 목양을 좀 해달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를 이제 사역을 맡은 거죠. 그럼 이 맡은 사역에 대해서 이 의무에 대해서 아주 중요히 여긴다는 거예요. 중요하게 여긴다는 거예요. 중요하게 여긴다는 것은 얼마나 내가 최선을 다하고 열심을 다해야 되는지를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이 볼 때는 여러 많은 사역자들이 있었지만 이 디모데가, 이 신실한 디모데가 이 고린도 교회를 목양할, 다시 일으켜 세우고 정상화시킬 적임자로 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보는 것이 무엇입니까? 결론적으로요. 하나님은 신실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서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사용하신다. 그래서 우리가 자녀들을 교육시킬 때 여러분 책임감 있는 자녀로 교육시켜야 돼요. 그리고 신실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라고 가르쳐야 되고 그들 자녀들 속에서 정말로 어떻게 해요? 오래도록 계속할 수 있는, 무엇이든지 오랫동안 계속할 수 있는, 그리고 꾸준히 할 수 있는, 그렇죠? 그리고 확실하게, 그렇죠? 확실하게 매듭 지을 수 있는, 어떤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서 자신에게 맡겨진 어떤 일이나 또 어떤 사역이나 모든 것에서 이렇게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로 키울 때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하나님이 필요한 그 시대에, 그리고 하나님이 필요한 어떤 그 장소에 하나님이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은 책임감 있고 신실한 자녀로 키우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은 우리 자녀들을 사용해 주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자녀를 책임감 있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서 신실한 사람으로 양육하는 데 최선을 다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